지금이 월요일 오후 두 시 반.
두 시, 두 시 반? 야, 근데 미국은
퇴사생과 휴직생만이 즐길 수 있는 <laughs> 여유. 회사 안 가는데 계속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진짜
나중에 힘들지.
폐인 되는 건 정말 시간 문제야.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멀리 해야 돼.
아,
회사를 안 갈 땐 일찍 일어나는 게 진짜 관건인 것 같아.
어, 냄새 날 것 같은데? 꽃 냄새?
아니, 나 너가 그렇게 어 지르는 애인 줄 알았는데 퇴사하고 석 달, 넉 달 동안 한 게 뭐야? 이러는데 난 진짜 한 거는 아웃풋이 없지. 서치만 열심히 하고 <laughs> 열심히 유튜브 채널만 <laughs> 공부하고 창업 뭐지? 교육만 들으러 다녔지 한 건 없는 거야. 그래서 둘이서 막 얘기하다가 왜 그렇게 신중해졌냐 이런데 나도 무서운 거지.
아, 그치. 지금 그게 없으니까. 지금은
십 년만 젊어도 막 이러면서.
걱정이 많아지는 거지. 야,
아 진짜 내가 근데 나도 내가 스스로가 이럴 이, 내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? 나 진짜 지르는 사람이었는데 나이 때문인가?
모르겠네. 나도, 아니야, 나는 원래 겁이 더 많긴 했는데, 어, 이 꽃 너무 이쁘다.
나는 아직 할머니는 아닌가 봐. 이런 꽃, 벚꽃 말고는 잘 모르겠어, 이름을.
어, 너무 이쁜데, 색이?
야, 따박따박이 얼마나 <laughs> 이 시큐리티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.
어, 어, 그 안정감을, 어, 안정감을 주는지 몰랐어.
야, 너는 휴직인데 뭐 좀 이따 다시 돌아갈 때가 있잖아.
어, 알아. 그, 근데 이제 그 돈 나갈 때가 너무 많은 거잖아, 그 사이에.
그치, 넌 이사랑 겹쳤으니까.
어, 그래가지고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지. 대출 받는 것도 원래 휴직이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.
아, 그것도 알아? 대출 받을 때?
음.
어.
근데 이제 내가 물어봤더니, 근데 건강보험료가 계속 들어가 있으니까 상관 괜찮을 거라고 하더라고.
그, 그래도 두 달인데.
그래서 알았다고.
어.
아, 별의별 게 다 그거라니까?
야, 너는 그럼 두 달의 그 휴직 기간 동안 진짜 productive 해야겠다. 그러니까 뭔가 생산을 해내야 된다는 건 아닌데.
아니야, 나 그냥 놀기로 했어.
아, 야, 부럽다.
<laughs> 나 목표는 하나야.
진짜.
진짜 별로가 없어. 맨날 비타민 먹기, 맨날 걷기. 아, 맨날 걷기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졌어. 이틀에 한 번 걷기.
내가 끌고 나와야지. 어.
그 다음에 꽃꽂이 배워보기, 요리 배워보기. 그거 말고 지금 세운 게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요리.
지금 요리 배우는 거 약간 맛들려가지고.
야, 하나 더 추가해.
뭐?
낮술 한번 마셔보기.
아, 좋아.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?
낮술이 좀 인상을 다시, 인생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.
이쁜데.
나도 한 번, 한 두 번 했나? 퇴사하고? 한번 합시다. 수요일 오후 이럴 때 있잖아.
어, 맞아.
그럴 때 해야지.
지난주 목요일에 벌써 낮술 한 번 했어.
아, 진짜. 아, 이거 벌써 공덕이네. 말하면서 오니까 진짜 금방 온다.
우리도 이제 자연의 아름다움이 와닿는 나이가 된 거지.
아니지. 아니야.
옛날에는 벚꽃, 벚꽃 보러 가는 사람이었어. 너? 막 이랬잖아. <laughs> 자연을 즐기는 사람이야, 너?
나?
막 이랬는데 이제는.
아, 나는 한국에서 정말 연애다운 연애 안 해서 그런 것 같은데.
야, 유튜브 꿈나무. 나 옛날에 회사 다닐 때 가끔 외근 나오면 월요일 오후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 보면 신기했거든.
찾아다녔어?
다들 <laughs> 직장인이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.
아, 요즘 이제 학생들이 지금 특히 학교도 개학도 안 했지.
아, 그래서 그런가 보다.
쉬는 가게도 좀 있을 거고.
특히 백화점 가면 나는 이제 일 때문에 백화점 많이 가니까 미어 터지는 거야, 평일에.
아, 그러네.
<laughs>
나 요즘 백화점 가본 게 너무 오래됐다.
요즘에는 사람 없을 것 같긴 한데
아, 저기. 야, 내 동생.
그때 항상 약간 비루한 느낌? 나는 진짜 그지같이 일하는데 그랬던 적이 있었지.
아, 그치.
아니야, 근데 너같이 막 휴직을 막 두 달, 세 달 해주는 회사가 잘 없어.
나는 착, 저거, 저거, 비로소 커피.
어쨌든 회사에 감사해. 열심히 일해.
아, 뭘 감사해. 나 뼈, 나 그걸 먹, 그거 뭐라 그러지?
<laughs> 나, 난,
나의 에너지를 이렇게 쫙 빨아먹는데.
난 퇴사 이후에 퇴사, 회사라는 것에 대한 생각이 되게 달라졌는데.
고마워.
아, 고맙다기보다 이게 되게 mixed feeling인데. <laughs>
근데 너는 아직 뭔가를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더 그런 걸 거고.
아, 진짜 이상한 사람도 이렇게 잘 살구나 이런 것도 배웠고 <laughs> 일을 이렇게 못해도 안 잘릴 수 있는 거나 이런 것도 배웠고 제일 고마운 건 사람 관리를 하는 거 배운 거?
어.
최근 회사는?
아,
그 이전 회사는 기술적인 거 배운 거?
어, 냄새 어제보다 훨씬 많이 나는데?
나중에 다 먹을 거야.
그래서 자격증이 좀 오래.